자, 우리 대한전선 주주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여러분들의 최고의 투자 파트너 한프로 인사드리겠습니다. 자, 지금 현재 대한전선의 주가가요. 자, 이렇게 한 육 퍼센트에 가까운 이런 상승세를 딱 보여주고 있는 상황인데요. 자, 지금 이 대한전선이라는 종목 최근에 주가가 이렇게 하락이 나오기는 했었지만요. 자, 지금 이렇게 이전에 형성되고 있었던 우상향 추세 상단 라인을 정확하게 지지라인으로 만들어주면서 주가가 지금 상승이 나오는 자, 이런 모습들이 보여지고 있습니다. 아무래도 이제 시장에 여러 가지 뭐 좋지 않은 악재들이 다 해소가 되다 보니까 이제 전반적으로 다 상승이 나오는 이런 모습이다라고 볼 수가 있겠는데요. 자, 그러면 이런 상황에서 앞으로 대한전선의 주가의 흐름이 이제는 어떻게 움직이게 될 것인가, 요거에 대해서 또 말씀을 드려보도록 할 거니까 여러분들 영상 본격적으로 시작하기 전에 딱 좋아요 한 번씩만 이렇게 눌러주시면 제가 영상 촬영하는데 큰 힘이 나니까 꼭 한 번씩 부탁드리도록 할게요. 자, 그럼 이제 바로 또 대한전선에 대해서 말씀을 드려보도록 할 건데, 일단 지금 대한전선에 대해서 여러분에게 말씀을 좀 드리고 싶은 것 중에 하나가, 이제 아마 주주님들께서 지금 고민하시고 걱정하시는 건 이걸 거예요. 자, 이제 주가가 여기서 반등이 나왔는데 또 떨어지면 어떡하지? 왜냐하면 여기서도 주가가 반등이 나왔다가 또 떨어졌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아마 주주님들께서 이 부분에 대해 좀 걱정을 하실 수 있다라고 생각이 드는데요. 저는 여기서 또 떨어질 거다라고는 생각을 하지 않습니다. 왜냐면은 이전까지 시장의 하락을 계속해서 부추겼었고 시장의 하방 압력을 계속해서 줬던 이런 여러 가지 악재들이다 라고 했을 때는 그 악재들이 지금 하나하나 이제 다 해소가 되거든요. 우선 첫 번째로는 미국 정부의 셧다운이 너무나도 오래 이제 진행이 되다 보니까 미국에서 채권 발행을 못했었고, 그러다 보니까 채권 발행이 안 되다 보니까 유동성이 풀리지 않았었거든요. 근데 이제는 여러분들 셧다운이 종료가 되면서 미국에서 또다시 여러분들 어떻게 된다? 채권을 발행을 하게 될 거고, 그로 인해서 유동성이 또다시 풀리게 되다 보니 당연히 그 유동성이 시장으로 들어올 수 있게 됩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는 이제 금리 인하가 사실상 이제 잘 진행이 안 될 수도 있다라는 이런 우려감들이 있었는데, 결과적으로 이제 요번에 그 여러 가지 고용지표나 이런 것들이 나온 걸 보게 되면은 금리 인하는 무조건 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다라고 이렇게 지금 사람들이 생각을 하고 있죠. 그렇기 때문에 금리 인하에 대한 기대감 또한 굉장히 커져가고 있는 상황이라서 지금까지 시장을 이, 뭐냐 그 억누르고 있었던 이런 악재들이 다 해소가 됐단 말이에요. 그런 상황에서 이제 주가가 반등이 나오는 거기 때문에 이거는 이제 오로지 그럼 대한전선의 모멘텀이 주가의 상승이 나올 수 있느냐 없느냐를 우리가 이제 판단을 하면 되는 겁니다. 근데 대한전선 여러분들 아시겠지만 전선의 수요 증가는 그냥 뭐 에이아이의 지금 수요의 증가로 인해서 계속해서 늘어나고 있다라는 거는 제가 골백 번 말씀을 드렸고, 게다가 최근에 이제 전선의 수요가 늘어나는 것뿐만 아니라 구리의 가격도 계속해서 늘어나고 있어요. 그쵸? 이렇게 인상이 되고 있어요. 그럼 구리 가격이 계속해서 인상이 됨에 따라서 어떻게 된다? 당연히 전선의 판가 자체도 높아지기 때문에 자연스럽게 대한전선이라는 회사의 실적이 계속 우상향이 됩니다. 이런 것들을 우리가 생각을 해본다면은 지금 대한전선의 주가가 여러분들 올라가지 못할 이유는 없죠. 그런 상황에서 시장을 억누르고 있었던 악재들이 해소가 됐으니 여기서 이제 주가가 또다시 올라가서 이 앞에는 전고점이 돌파가 되겠구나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 그렇기 때문에 이전처럼 주가가 반등이 나왔다가 또 떨어지지 않을까라는 이런 우려감은 잠시 접어두셔도 된다. 그러면 이제 대한전선이라는 회사가 지금처럼 이렇게 반등이 나왔을 때 우리는 뭘 해야 되는 거예요? 저점 매수의 기회구나 라고 생각을 하고 여러분들이 이 종목을 매수를 하시면 되는 건데, 다만 지금 대한전선이라는 회사가 최근에 하락이 나왔기 때문에 여기 앞에 있는 매물대가 좀 쌓여 있고요. 이 매물대로 인해서 지금 주가가 한 번에 이렇게 올라가서 이 앞에는 전고점을 돌파한다 라고 이렇게 말씀을 드리지는 못합니다. 당연히 매물대가 있으면 그 매물대를 소화를 시키는 과정이라는 게 있는 거고요. 그 과정이 나타난 이후에 주가의 상승이 나온다라는 걸 생각을 해보신다면, 그럼 이 과정에서 내가 이 종목을 어떻게 끌고 가야 되는가, 이거에 대해서 지금은 생각을 해 보셔야 되겠죠. 그래서 제가 이 부분을 여러분들께 오늘 또 더 추가적으로 말씀을 드려 보도록 할 건데요. 대신 그 전에 요즘처럼 계속해서 여러분들 코스피가 사상 최고치를 이렇게 갱신을 하고 그러면서 이제 시장이 꾸준하게 좋아진다, 지금 뭐 코스피가 사천까지 올라간다 라는 이런 얘기들이 꾸준하게 나와줄 때 여러분들께서 어떤 거를 중요하게 생각을 하시면서 시장에서의 기준점을 잡으셔야 되는지 이런 부분을 제가 한 가지만 말씀을 드리고 넘어가도록 할 건데요. 자, 요즘 여러분들 맨날 뭐 시장은 계속해서 뭐 올라간다, 그리고 뭐 코스피가 사상 최고치를 이제 경신을 했다, 뭐 이런 얘기들이 계속 꾸준하게 들려지고 있는데, 그런 상황에서 내가 막상 또 계좌를 일단 열어보면은 그렇게 뭐 많이 올라가지는 않는 것 같아요. 그쵸? 그게 왜 그러는 거냐면 이제는 예전에 여러분들 이천이십 년대에 올라갔었던 코로나 장세와 완전 다르다고 생각을 하셔야 되거든요. 지금 많은 투자자분들께서 코로나 때에 올라갔었던 시장을 기억을 하고 계시기 때문에 아니 시장은 올라가는데 왜 내 종목은 안 올라가 이렇게 생각을 하시는 거지만, 지금의 시장은요, 자 예전에 코로나 때처럼 유동성이 엄청나게 많아지면서 모든 종목이 올라가는 시장이 아니고 지금은 정말 특정한 섹터 쪽으로 이제 이렇게 수급이 쏠리면서 이 섹터만 올라가는 이런 시장이다라는 걸 생각을 하셔야 돼요. 즉 시장의 성격이 바뀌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는 우리가 어중간한 종목들을 매수해서 이제 수익을 보는 게 아니고 정말 딱 한 종목을 우리가 이제 제대로 매수해서 확실하게 수익을 봐야 된다라는 걸 말씀을 드리고 싶은데요. 자, 그러면 이런 시장에서 우리가 어떤 종목을 찾아서 매수를 해야 되느냐라고 한다면 돈이 몰리는 쪽입니다. 자, 여러분들 기억하시겠지만 올해 초에, 자 이제 아시겠지만 그 스테이블 코인부터 시작을 해서 자 이제 작년부터 금값이 엄청나게 올라감에 따라서 이 금을 연관지어서 금을 연동시키는 스테이블 코인까지 나온다라는 이런 얘기가 엄청나게 많이 나왔었습니다. 그래서 금과 스테이블 코인 동시에 관련주로 엮여져 있는 아이티센 글로벌이라는 회사가 단 두 달 만에 무려 주가가 여섯 배가 올라가는 이런 모습들이 보여졌었죠. 우리는 이렇게 수급이 쏠리는 쪽에서 제대로 매수를 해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은데, 그럼 지금 현재 시장에서는 어느 섹터 쪽으로 돈이 몰리고 있느냐라고 한다면 바로 이거죠. 반도체입니다. 여러 가지 이런 첨단 산업들이 있기는 하지만요, 아직까지 제약바이오, 우리나라에서 뭔가 신약 개발 이런 거에 대해서 모멘텀이 되게 많지는 않고요. 이차전지 같은 경우는 아직까지 주가가 올라가기 위해서 굉장히 좀 어, 뭐라 해야 되죠? 많은 그런 좀 시간이 필요하다라고 생각을 하셔야 되고, 신재생 에너지나 이제 우주항공 등을 비롯한 사 차 산업 같은 경우는 사실 지금에서야 투자가 시작되고 있기 때문에 실적이 올라오는 이런 섹터는 아니에요. 근데 지금 당장의 실적이 올라오고 숫자가 찍히는 섹터가 누구냐라고 한다면 반도체라는 거죠. 게다가 이 반도체가 없이는 이런 첨단 산업이 모두 다 불가능하기 때문에 반도체는요 계속 갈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면 그러면, 그러면 우리가 이 반도체 관련주 중에서 제대로 된 종목을 하나 딱 매수해서 우리가 수익을 봐야 되겠구나라고 생각을 하셔야 되고요. 그래서 제가 찾아놓은 종목이 바로 뭐다? 이겁니다. 보시면은 최근에 요 바닥권에서 굉장히 강력한 세력들의 매집이 한번 들어왔고요. 자, 주가가 우하향을 계속 진행을 하고 있다가 추세를 전환시키면서 지금 정배열 초입 구간에 위치를 하고 있습니다. 그 말인즉슨 이 종목이 드디어 정배열 초입 구간에 들어가면서 자, 이제 주가가 계속 올라가려고 하는 이런 준비를 하고 있기 때문에 우리가 이 종목을 지금부터 물량을 모아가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는 거죠. 그러면 여러분들께서 이 종목을 지금부터 이제 물량을 모아가시기 위해서 어떤 종목인지 알고 계셔야 될 건데, 제가 이걸 오늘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리려고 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아, 나도 그럼 이 종목이 뭔지 좀 잘 받아가서 꾸준하게 물량을 잘 모아가는 자, 이런 매매를 좀 한번 해봤으면 좋겠다 하는 분들이 계시면요, 상단에 전화번호 보이실 겁니다. 공일공 삼구삼구 사일오칠, 여기는 전화번호로 저에게 대상승이라고 딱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고요. 자, 이렇게 대상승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는 분들께만 제가 이렇게 찾아놓은 요 대시세 종목 다 여러분들께 순차적으로 보내드리려고 하니까요. 자, 요번에 이 대상승 종목 여러분들께서 이제 확실하게 받아가시고요. 자, 요즘처럼 시장이 꾸준하게 이렇게 올라간다 올라간다 얘기들이 나와주고 있을 때 여러분들께서도 정말 이 시장에 올라타서 제대로 수익 볼 수 있는 이런 매매를 반드시 좀 진행을 한번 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럼 이제 대상승 종목에 대해서는 요 정도까지만 말씀을 드려보도록 할 거고요. 자, 종목 분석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이제 다시 대한전선으로 돌아와서요. 아까 여러분에게 뭐라고 말씀드렸죠? 그만큼 지금 이 대한전선이라는 회사가 앞으로 이제 주가가 또다시 떨어지진 않을까? 뭐 이거에 대해서 우리가 지금 우려감을 가지고 있을 필요는 전혀 없고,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대한전선이라는 종목은 당연히 매수를 해도 되는 종목이다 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러면 지금 우리가 이 종목을 매수를 할 때 어떤 식으로 이 종목을 이제 가져가면 되겠는가에 대해서 생각을 해봐야 되는데, 일단 지금 대한전선 같은 경우는요, 아까 여기 앞에 있는 매물대를 소화를 시켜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지금 현재 대한전선의 강하, 가장 강한 저항대는요, 대략 여기 이만 오천팔백오십 원에 있어요. 왜? 여기 장대음봉의 중심값이니까. 그러면 이만 오천팔백오십 원에는 저항대를 확실하게 뚫어 올리기 전까지는요, 주가가 상승한다고 볼 수는 없는 거예요. 그럼 일단 제가 봤을 땐 대한전선은 여기서 반등이 나오기도 했고, 지금 이제 또다시 상승을 할 수 있는 여력도 충분하니까 이만 오천팔백오십 원까지 한 번은 터치를 할 겁니다. 그런 다음에 눌림목을 줄 거예요. 그러면서 여기서 이렇게 쌍바닥을 만들고 그 다음에 주가가 올라가는 이런 모습들이 나와 줄 수 있기 때문에, 아, 그럼 여기서 이렇게 쌍바닥이 나올 수 있다라고 했을 때 나와주는 요 저점 눌림목을 우리가 확실하게 노려봐야 되겠구나라고 생각을 하셔야 되겠죠. 그렇다라는 거는 지금 뭐 주가가 상승이 나오는 거에 있어서 우리가 현혹될 필요는 없고요. 지금은 좀 관망하다가 어차피 떨어질 거를 우리는 알잖아요. 그럼 그 떨어지는 거를 대비해서 현금을 가지고 계시고 떨어졌을 때 그 저점을 잡아놓고 우리가 매수를 하자라는 전략으로 여러분들이 접근을 하셔야 되고요. 그래서 이 대한전선, 이 다음에 여러분들께서 저점 매수 타점을 얼마로 잡아야 되는가를 지금 생각을 하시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 그래서 지금 이 대한전선이라는 종목, 그럼 이 다음에 여러분들께서 저점을 얼마로 잡아놓고 매수를 해야 되는가, 요거에 대해서 또 말씀을 드려보기 위해 제가 이 대한전선이라는 회사의 요 분석 자료 하나 만들어서 가지고 와봤습니다. 제가 만들어 놓은 대한전선의 분석 자료는 이 다음에 여러분들께서 요 저점을 얼마로 잡아놓고 매수를 진행을 하시면 되는지, 자, 그리고 이 다음에 여러분들께서 요, 어, 대한전선을 매수하신 다음에 목표가는 얼마로 잡아놓고 매도를 진행을 하셔야 되는지, 이런 부분을 제가 다 상세하게 적어 놓은 거라서 요번에 여러분들께서 이거 받아가시면 정말 확실하게 수익 보실 수 있다라고 저는 자신 있게 말씀을 드려볼 수가 있으니까요. 나도 그러면 대한전선의 분석 자료 꼭 빨리 받아가서 내가 정말 확실하게 수익 볼 수 있는 이러한 매매 반드시 진행을 해봤으면 좋겠다 하는 분들이 계시면요. 제 모든 영상 설명 하단 부분을 보시면 제가 이런 식으로 항상 이렇게 링크를 딱 걸어 놓고 있는데요. 자, 이 링크에 여러분들께서 딱 이렇게 클릭을 하시면 바로 문자 보낼 수 있는 창으로 이렇게 연결이 됩니다. 자, 이런 창이 나왔을 때 여러분들께서는 저에게 전선이라고 딱 두 글자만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전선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는 분들께만 제가 이렇게 만들어 놓은 요 분석 자료 다 여러분들께 순차적으로 보내드리려고 하니까 요번에 대한전선의 분석 자료 꼭 많이들 받아가셔서 결과적으로 여러분들께서 확실하게 수익 볼 수 있는 이런 매매 반드시 진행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럼 이 대한전선에 대해서는요, 딱 요 정도까지만 말씀을 드려보도록 할 건데요. 십일월 이십일 요 레이저셀이라는 종목을 또 살펴보고 영상 마무리 해보도록 할 건데요. 자, 요 레이저셀이라는 종목을 보시게 되면은 이렇게 장 초반에 자, 보합권에서 시작을 하는 이런 모습을 보여줬다가 장중에 상한가를 달성을 해주는 이런 주가의 흐름을 또 우리에게 보여줬습니다. 그쵸? 자, 그렇기 때문에 레이저셀이라는 종목을 여러분들이 장 초반에 제대로 매수를 하셨다라고 한다면은요, 또 하루 만에 굉장히 큰 수익을 올릴 수 있었을 거다라고 생각이 드는 자, 그러한 어, 종목인데요. 사실 제가 이 레이저셀이라는 종목은 여러분들께 이거 먼저 매수를 하셔야 된다라고 이렇게 말씀을 드렸던 종목이기도 합니다.
자, 지금 제가 이렇게 운영을 하고 있는 텔레그램방을 보시게 되면은 보시다시피 십일월 이십일, 자, 오늘 날짜 보이실 거예요. 자, 제가 오늘 아침에 여러분들께 분명히 뭐라고 말씀을 드렸었냐면요. 보시다시피 자, 십일월 이십일 오늘이죠. 자, 이렇게 레이저셀이란 종목 제가 시초가 매수하셔라 라고 장전 여덟 시 사십팔 분에 여러분들께 메시지를 보내드렸습니다. 자, 그래서 요 메시지 받아가신 분들께서는 하루 만에 또 큰 수익을 올릴 수가 있었는데요. 또 이렇게 보시게 되면 제가 어제 같은 경우에도 여러분들께 분명히 또 종목을 말씀을 드렸죠. 자, 보시다시피 십일월 십구일 또 어제 날짜 확실하게 보이실 건데, 자, 제가 어제 같은 경우는 이렇게 조이시티라는 종목 여러분들 시초가 매수하셔라 라고 여덟 시 사십팔 분에 이렇게 메시지 보내드렸습니다. 자, 그럼 어제 조이시티가 어떻게 움직였었는가 여러분, 여러분들 또 살펴보셔야 될 건데, 보시다시피 장 초반에 이 퍼센트로 시작을 했다가 장중에 상한가를 기록을 해주는 이런 주가의 흐름을 또 우리에게 보여줬죠. 자, 이런 식으로 제가 이 텔레그램 방에서 여러분에게 단타 종목을 또 매일마다 꾸준하게 말씀을 드리고 있는 건데요. 자, 제가 이 텔레그램 방을 이렇게 운영을 하고 있는 이유가 뭐냐면, 사실 이제 요즘 뭐 시장이 계속해서 뭐 좋아진다, 더 뭐 계속해서 우리 시장이 더 올라간다, 반도체가 엄청나게 좋다, 뭐 이런 얘기들이 나오면서 시장이 굉장히 많이 상승이 나왔을 때 실제로 이런 것들을 체감하신 분들은 많이 계시지 않아요. 왜냐? 거의 대부분의 이제 개인 투자자분들께서는 중소형주에 투자를 하기 때문이죠. 자, 그러면 이 중소형주에 투자를 하더라도 우리가 수급이 쏠리는 쪽에 투자를 해야 수익을 볼 수 있는 건데, 일반 개인 투자자분들께서 이런 것들을 사실 다 파악하기가 어렵잖아요. 근데 제 영상 이제 올릴 때마다 뭐 좋아요 버튼 눌러주시고 이렇게 구독 버튼 눌러주시고 이런 분들 제가 너무나도 이제 많이 계시고 하다 보니까 감사한 마음에, 아, 그럼 내가 이 텔레그램방을 운영을 하면서 이런 분들 제가 어, 좀 도움을 드려야 되겠다라고 생각이 들어서 이렇게 또 텔레그램방을 운영을 하고 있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여러분들께서도 이 텔레그램방에 들어가 계시면은 정말 또 확실하게 수익 볼 수 있는 이런 매매를 하실 수가 있는 거니까, 아, 그러면 나도 이 텔레그램방에 정말 빨리 잘 들어와서 내가 이런 단타 종목으로 꾸준하게 수익 볼 수 있는 자, 이러한 매매 반드시 진행을 해봤으면 좋겠다 하는 분들이 계시면요, 상단에 전화번호 보이실 겁니다. 공일공 삼구삼구 사일오칠 여기 있는 전화번호로 저에게 텔레라고 딱 이렇게 두 글자만 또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텔레라고 문자 보내주시는 분들께만 제가 이렇게 만들어 놓은 요 텔레그램방의 링크를 다 여러분들께 또 순차적으로 보내드리려고 하는데요. 자, 이번에 이 텔레그램방 링크 여러분들께서 받아가신 다음에 요걸 딱 클릭을 하시면 제가, 제가 이제 어떤 분들께서 입장 요청을 했는가를 또 확인을 하고 한 분 한 분씩 제가 입장을 시켜드리는 이런 시스템이에요. 자, 지금 현재 텔레그램방 같이 보시게 되면은 최원준님께서 네 시 십칠 분에 또 입장 요청을 주셨고요. 이런 분들 제가 한 분 한 분 볼 때마다 그룹에 추가 버튼을 눌러 드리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그룹에 추가를 딱 누르게 되면 최원준님이 그룹에 추가되었습니다 라고 나오는 거 보이실 건데, 이런 식으로 제가 실제 우리 시청자분들 모두 다 텔레그램방에 다 입장을 시켜드리고 있는 거니까, 아, 그러면 나도 이 텔레그램방에 정말 빨리 잘 들어와서 내가 정말 더 확실하게 수익 볼 수 있는 자, 이러한 매매를 반드시 진행을 한번 해봤으면 좋겠다 하는 분들이 계시면요, 방금 말씀드렸습니다. 여러분들 상단에 공일공 삼구삼구 사일오칠 여기는 전화번호로 저에게 텔레라고 딱 두 글자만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텔레라고 문자 보내주시는 분들께만 제가 이렇게 만들어 놓은 요 텔레그램방의 링크를 다 여러분들께 순차적으로 보내드리려고 하니까요. 요번에 이 텔레그램방 여러분들께서 꼭 좀 많이들 잘 들어오시고 정말 또 확실하게 수익 볼 수 있는 자, 이러한 매매를 반드시 진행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럼 이 텔레그램방 그리고 단타 종목에 대해서는 딱 요 정도까지만 말씀을 드려보도록 할 거고요. 제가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여러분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